마음이요? 어, 좀 그렇네요. <laughs>
뭐 여기 오니까 좀 실감이 나네요. 근데 뭐, 뭐 슬프거나 그러진 않고요. 그냥 재밌게는 불가능하겠고 가야 하는 거니까 즐겁게 그리고 다치지 않고 잘 훈련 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.
늦은 나이에 가는 거니까 몸 건강히 잘 다녀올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뭐 상무 가서도 더 성장해서 올게요.
전 시즌에 뭐 부족함 좀 많이 보여줬는데 이제 상무 가서 좋은 모습으로 전역할 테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
잘 다녀오세요.
먼저 경례 연습입니다. 경례를 할 때에는 구령에 따라
간다 간다고 이제 진짜 가는 모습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여기까지 보러 와서 좀 그래도 되게 좋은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. 일단 제일 하고 싶은 말은 이제 가서 정말 어른이 돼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.
길지 않지만 또 다 다녀와서 열심히 또 뛰어보겠습니다.
솔직히 뭐 너무 요란하게 가는 것 같아서 민망스러운데 그냥 무사히 잘 다녀와서 이제 웃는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아직까지는 많이 부족하지만 끝까지 지켜봐줬으면 좋겠어요. 저희 부모한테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습니다.
몸 건강히 잘 다녀오겠습니다.